뉴리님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스텔라입니다.
안녕하세요. 영양학 박사 클라라입니다. 스텔라님, 있잖아요. 우리 입안에 그 백태가 끼는 그런 아구창이라던가 또는 질염이라던가 또는 발이 간질간질한 무좀 같은 거, 이 세 가지의 공통점이 뭔지 아세요?
무좀이랑 질염은 굳이 균이 문제일 것 같고, 아무래도 아구창은 이를 잘 안 닦나?
네.
<laughs> 아니면 반대로 영양소가 좀 부족한가?
네.
이런 생각이 좀 들어요.
네, 지금 스텔라님이 상상의 나래를 <laughs> 막 펴셨는데요.
<laughs>
일부는 맞는데 이 세 가지의 그 질병을 일으키는 원인균이 똑같아요.
다 같은 원인이라고요?
네.
그러면 원인이 무엇인가요?
칸디다균이라고 들어보셨어요?
네, 들어는 봤어요. 들어는 봤는데 어떤 균인지는 잘 모를 것 같아요. 오늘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칸디다균이 뭔지 몰라서 이거에 걸린지도 모르고 계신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칸디다균은 건강한 사람 대부분이 가지고 있는 정상균이고요. 그리고 이것이 아주 흔한 효모형 진균, 다시 말해서 곰팡이의 일종이에요. 이 중 가장 일반적인 균은요, 칸디다 알비칸스입니다.
곰팡이균이요?
네.
사람 몸에도 곰팡이균이 있다고요?
네, 맞아요. 예.
어머나, 너무 징그럽다.
<laughs> 예, 오늘은 그래서 칸디다균에 대해서 좀 자세히 알아보려고 합니다.
네.
칸디다균은 일반적으로 유익균하고 공존을 하지만 우리 인체 면역이 떨어지게 되면 칸디다균 감염이 더 높아지는 거죠. 칸디다균은요, 우리 피부, 호흡기, 그다음 비뇨 생식기, 구강과 위장 점막에도 있습니다. 이 균이 생존력이 굉장히 강한데요. 그거는 상황에 따라서 균의 형태가 바뀌어서 이렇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산성 같은 경우는요, 얘네들이 효모균이 잘 버틸 수 있거든요. 그때는 효모균으로 딱 모양을 가지고 있다가, 그 다음에 이게 알카리성이 되잖아요.
네.
그럼 알카리성에 잘 적응하는 곰팡이 형태로 바뀌어요. 그래서 양쪽으로 다 잘 버틸 수 있기 때문에 언제나 많이 이렇게 포진하고 있는 겁니다.
두 얼굴을 가진 야누스 같은 균이네요.
그쵸, 이쪽, 이쪽, 이렇게.
<laughs> 그렇다면 칸디다균이 많이 자라나는 환경을 만들지 말아야 할 것 같아요.
<laughs> 맞아요. 우리 몸에 항상 있는 칸디다균이지만 환경이 바뀌어서 이게 과다하게 증식되면 점점 점점 수치가 올라가게 되고, 그 다음에 일정 수치가 다다르면 우리 몸을 공격하게 되는 거예요.
어마어마 무서운 아이들이네요.
네.
그렇다면 이 칸디다균이 그 수는 어떻게 증가하게 되나요?
칸디다균이 좋아하는 환경들이 있어요.
네.
특히 당뇨병에 있거나 경구 피임약을 드시거나 그다음 알코올을 많이 먹는 경우, 그랬을 때는 칸디다균이 훨씬 더 많아지게 됩니다.
네.
그리고 칸디다균이 좋아하는 음식이 있어요. 그건 뭘까요?
이것도 혹시 설탕인가요?
<laughs> 맞아요. <laughs> 예. 이놈의 설탕은 참.
어, 그러네요.
네. 칸디다균이 필요로 하는 에너지는 대부분 탄수화물에서부터 얻어요.
음,
그래서 고탄수화물 식사를 하거나 설탕이나 액상 과당을 많이 섭취했을 때는요, 칸디다균에 먹이를 주는 거잖아요.
음,
그러면 이 숫자가 더 많이 늘어나겠죠.
어,
그래서 당분이 적거나 항염증 식사를 하시면 이 칸디다한테 주는 먹이가 줄어들기 때문에 칸디다균이 자라날 수가 없어요.
음, 음,
예를 들어서 곡류를 섭취할 때는요, 보리, 귀리, 퀴노아 같은 저탄수화물을 섭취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과일을 드실 때는요, 당이 적은 딸기나 오렌지나 귤 같은 것, 만약에 바나나를 드실 때도 이렇게 노랗고 막 점이만 있는 거 말고 이렇게 약간 푸른 바나나를 드시는 것이 좋으세요.
음, 음,
그리고요, 스트레스도 우리 칸디다균에 영향을 많이 줘요.
음. 이놈의 만병의 근원 스트레스. 이 스트레스를 없애주는 영양제도 나왔으면 좋겠어요.
네. 그거는 <laughs> 스트레스를 완화시키는 영양제가 좀 있거든요. 그거는 다음번에 얘기를 하고요.
네.
오늘은 이제 칸디다에 포커스를 맞춰서 얘기를 하면요.
네.
스트레스 이외에도 우리 몸에 염증이 생겼을 때 만약에 항생제라던가 스테로이드 약을 많이 복용을 하면 좋은 균이 많이 죽잖아요.
음, 음, 네.
그래서 칸디다균에 더 많이 걸릴 수가 있습니다.
오, 생존 능력이 어마어마하군요.
네.
그럼 평상시에 내 몸의 면역력과 뭐 균의 밸런스를 이렇게 깨지지 않게 하려면 어떤 영양제를 먹어야 하나요?
지금 좋은 포인트를 지적하셨어요. 그러니까 밸런스, 좋은 균과 칸디다균의 밸런스를 맞춰야 된다고 했잖아요.
음, 네.
그렇다면 우리 몸에서 좋은 균을 더 넣어주면 좋잖아요.
음, 네.
그러면서 면역력도 올리는, 자, 그런 영양제는 뭐가 있을까요?
장이 우선 좋아야겠죠?
그죠, 그죠?
면역력이면 프로바이오틱스?
그죠? 예, 맞으세요. 예. <laughs> 이제 졸업하셔도 되겠는데.
아,
예. 프로바이오틱스가 우리 몸에 좋은 균을 넣어줘서 이 칸디다하고 이렇게 밸런스를 맞출 수 있게 도와주고요.
음,
면역력을 높일 수 있기 때문에 칸디다균이 있을 때 프로바이오틱스를 권장드리고요. 두 번째로 권장드리는 것은 이제 오레가노 오일입니다.
음,
오레가노 오일에는 카바크놀 성분이 있어서 칸디다균뿐만 아니라 피부사상균, 그 다음에 포도상균도 제거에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마늘의 알리신 성분이 분해되면서 생기는 아조엔 성분이 있잖아요.
음,
얘가 진균을 효과적으로 제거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음. 정말 오늘 우리 몸에 곰팡이균이 있다라는 게 너무 충격적이에요.
<laughs> 네, 항상 있어요, 이건.
오, 나타나지 못하게 꼭 평상시에 관리를 잘해야 될 것 같아요.
그러려면 면역력. 예, 면역력을 높이셔야 되기 때문에 잘 자고, 그다음에 잘 먹고, 그다음에 스트레스 관리를 하시는데 특히 저탄수화물 식이를 하시고 항염증 식사를 하시는 게 중요하세요.
면역력. 네. 음. 음.
다음 시간에는 여름철에 필요한 영양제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궁금하신 누리님들은 우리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안녕!